장 23절에서 27절까지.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77쪽입니다. 신약성경. 찾으신 줄 알고 입으로 오늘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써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기독교에는요, 거룩한 예식, 성례주일이, 성례식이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근데 이 성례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이죠. 그런데 이 성례, 세례와 성찬, 세례는 뭐 전부 다 비슷하지요. 침대에서는 그냥 물에 잠갔다가 일으키면은 우리는 장로교는 baptize라고 그냥 뿌리는 거다. 그래서 약식으로 합니다. 세례는 그렇게 큰 그건 없습니다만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 1500년대에 종교개혁자들이 있었어요. 루터도 있었고 츠빙글리라든지 또 칼뱅이라든지 이런 세 사람이 주로 이제 중요하죠. 이 세 사람들이 종교개혁할 때는 같이 힘을 모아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분들이 결국은 이 세례식, 성찬식 때문에 헤어지게 되었어요. 루터는 기념서를 얘기합니다. 단순히 기념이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했으니 기념이다. 또 칼뱅은 어떻습니까? 칼뱅은 상징이고, 또 기념이다. 그러면 하나 그한 것은 쯔윙글리나 이런 상징이고 기념이다라고 얘기해요. 우리 깔뱅은 상징하면서 기념도 하지만 영적 임재설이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분이 루터나 쯔윙글리, 깔뱅이 다 흩어졌습니다. 뭐 때문에? 성찬식 때문에. 기념설이다, 아니다, 상징설이다, 아니다, 영적 임재설이다. 이로 인해서 그분들이 나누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세례를 해야 되는 거죠. 전부 다 우리는 100%의 세례를 받으신 분들이니까 세례는 할 것 없고 우리가 성찬식 설교 후에 할 겁니다. 성찬은요, 예수님을 기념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떡으로 주님을 위하여 상하신 몸을 기념하며 포도주는 주님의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것으로 피를 받아 마시는 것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별명을 하셨습니다. 뭐냐? 인육을 먹는 자들이라. 왜냐? 초대교회 때는 어느 건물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디서 모이느냐? 동굴에서 모이는 거예요. 동굴에서 모여서 성찬식을 하는데 동굴로 지나가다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를 들어요. 자, 이것은 내 육이다. 이것은 내 피다. 마셔라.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인육을 먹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여야 되겠구나. 그것이 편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의 고기도 먹고 사람의 피도 마시는 인육을 먹는 자들이다. 잡아서 죽여야 된다 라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피떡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상하신 몸을, 피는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흘린 피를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를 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옥에도 가두고 사형도 시키고 그랬던 겁니다. 세례는 두 가지 세례가 있죠. 성령 세례와 또한 물 세례가 있습니다. 여기 성령 세례는 우리가 늘 공부를 했습니다. 의에 관계된다 그랬어요. 성령 세례는 우리 어디가 관계돼요? 육에 관계돼요? 영에 관계돼요?
영에 관계되는 거예요. 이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 세례 받은 그 사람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께서 영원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령 세례입니다. 그러면 이 성령 세례는 우리 인간들이 노력해도 얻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 사람은 성령 세례를 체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우리 지식으로 결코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성령 세례가 우리에게 와지는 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선물이 무엇이냐? 성령 세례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성령 충만이 또 있습니다. 그 성령 충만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거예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아니할 때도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동시에 일어나는 것보다는 천천히 그렇게 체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동시다발로 성령 세례가 성령 충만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들도 없잖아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결단코 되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진다 말입니다. 근데 어떤 분도 그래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틀리질 않아요. 그 예가 사도행전 2장입니다. 성령 충만. 그때 성령 충만과 성령 세례가 동시다발로 일어났습니다. 자, 세례의 의미가 무엇이냐? 예수께서 친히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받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도 나타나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또 마가복음 4장이라든지 마태복음 4장에도 예수님께서 요단강변에서 물 받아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의 의미는 교회의 일원이 되는 입교식으로 세례식이 또 있습니다. 니는 이제 우리 교회 교인이야, 교회 공동체야, 밝은빛 교회 공동체야 라는 어떤 입교식, 이것이 바로 세례받는 겁니다. 이제는 기독교인이다 라는 것을 세례를 받는, 세례로서 표징을 나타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례는 뭐냐? 세례는 죄 가운데 출생하여 살아온 옛사람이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를 씻음받고 예수님과 연합, 인치심의 표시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세례를 통하여서 죄 가운데 출생한 사람, 옛사람이 죽습니다. 세례를 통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 삭을 받습니다. 죄 씻음 받습니다. 예수님과 연합, 그리고 인치심의 표시가 나는 이제부터는 무엇이냐? 겉으로는 이 교회 공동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어떤 표식이 바로 세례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세례받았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 세례를 먼저 세례를 받아라 안 받아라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라면은 구원받습니다. 세례 안 받아도 구원받아요. 하늘나라 갑니다. 그러면 이 세례는 무엇이냐? 한 번 더 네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천국의 백성이다. 우리 밝은빛 교회의 공동체 일원이다 라는 것을 표시를 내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안 받을 때와 받을 때는 어떠냐? 안 받을 때가 더 확실하고 받을 때가 더 확실함을 확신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세례 안 받았다고 해서 지옥 가는 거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세례를 받든지 안 받았든지 하나님께서 다 그를 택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새 생활을 하겠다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표와 확증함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받은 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또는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로 믿고 고백함으로 통하여서 세례받으셔야 하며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셔 나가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시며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세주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구세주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육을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울러 세례받은 사람은요, 완전히 또 완전한 교인이 되었으므로 더욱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하여 또 의무를 다 하셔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교회의 공동체 일원으로서 교회에서 해야 될 의무들, 꼭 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무가 무엇입니까? 우리 첫째로는 예배입니다. 뭐니 그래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의 의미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는요, 저 하나님의 사랑이요, 또한 이웃의 사랑의 표시요, 교인의 의무의 행함의 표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 23절과 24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하나님께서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가 의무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예배가 그렇게 넉넉치 않습니다. 힘듭니다. 때로는 어렵습니다. 때로는 순교 각오하셔야 됩니다. 왜냐, 우리 신앙의 가장 중심이 뭡니까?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신앙의 가장 기본이, 기초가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는 우리가 밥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또 우리가 떡을 먹든지 밥을 먹든지 마찬가지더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밥 먹을 때는 반드시 밥 먹어야 됩니다. 먹으나 안 먹으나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이며 가장 중요한 것이며 가장 신앙에 있어서 중심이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에 목숨 걸으셔야 돼요. 앞으로 이 예배에 우리는 모든 것 걸으셔야 됩니다. 그 예배 속에는 요소가 뭐 있습니까? 말씀이 있지요. 기도가 있지요. 또 예배 요소 속에는 전도도 있지요. 선교도 있지요. 가장 중심적인 부분, 신앙의 기초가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뭡니까? 전도잖아요. 우리 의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전도와 선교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 오직 누구가 임하면은, 성령이 임하면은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먼저 뭐가 해야 돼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어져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우리 일상의 삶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먹고 마시기 위해서 일하는 것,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건 내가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 이게 우리 믿음 아닙니까? 먹는 일보다도 뭐? 복음 전파하는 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데, 육신이 육을 위해서 먹는 것 도구로 사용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이 일을 주님은 더 중요하게 여기시고 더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 의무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아니죠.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하시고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전도해야 하는 거 얼마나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봉사합니다. 봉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봉사요. 또 헌신합니다. 여러분, 헌신의 진정한 뜻이 어디에 나왔어요?
헌신이 되니라. 어디에? 출애굽기 32장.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레위 자손이 하나님 앞에 헌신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그 헌신이 된 게 뭐예요? 레위 자손들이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였죠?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나셨습니까? 모세야 빨리 내려가라. 시내산으로 빨리 내려가서 네 백성들 하는 모습을 한번 봐. 그럼 모세가 내려왔더니 어떻게 됐어? 금송아지 섬기면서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출애굽 에집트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다라고 얼마나 금송아지를 숭배했습니까? 그럴 때 모세가 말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 편에 선 자는 다 내게로 오라. 여호와의 편에 선 자는 다 내게로 오라. 그랬더니 레위 자손들이 모세에게로 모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창세기 50장에는 49장에 보면 레위 지파는 축복받은 지파가 아니에요. 저주받은 시므온과 함께 저주받은 지파였어요. 그때 레위 지파가 시내산 밑에서 하나님 편에 서서 자기는 누굴 죽였어요? 형제, 자매, 부모, 친구, 친지들 칼을 가지고 다 죽여버렸어요. 우상 숭배하는 자들 몇 명이나 죽였어요? 3,000명이나 죽였습니다. 그럴 때 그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이 되었더라? 헌신이 되었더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헌신을 바로 깨달아야 돼요. 헌신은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헌금하고 이것은 헌신 끝이 아니에요. 다른 지역에서 다른 목사님 모시고 말씀 듣는 거, 그게 헌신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께 뭘 드려야 돼요? 내 몸을 드려야 돼요. 내 삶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바꿔주셨어요. 레위 지파가 여러분들 보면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가장 세상의 부자, 세상급 부자가 누구, 어느 지파예요? 어느 지파일까? 세상에서 제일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지파가 누굴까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레위 지파는 세상 지파들에게 뭘 받습니까? 11조 받죠. 몇 몫을 받아요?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는 몇 몫을 받을까요? 열 지파 중에서, 열 몫 중에서 다른 지파는 레위 지파에게 11조 줘야 되죠. 그 다음에 성전을 보관하는데 또 한 몫을 줘야 돼요. 운영하는데도 한 몫을 줘야 돼요. 적어도 10분의 7밖에 10분의 3은 나가게 돼 있어요. 그 레위 지파는 얼마나 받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요, 다른 지파보다도 40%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했더니 하나님께서 다른 지파보다도 몫을 더 주는 거예요. 그러다 오늘 또 어때요? 오늘날 우리 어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먹는 것 입는 것보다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며 또 하나님 앞에 복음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도록 드려질 때 그 몫이 훨씬 더 다른 사람보다 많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의무적으로 이 일을 감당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할 때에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하여 주겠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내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어져 가는데 힘을 쓰고 애를 쓰며 또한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 세워가는데 헌신하고 봉사하는데 우리가 게을러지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세례를 받고 또 성찬식에 참여할 때는 이런 어떤 의무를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결코 육신을 잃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모자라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후일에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너무 세상과만 걱정하고 아이의 정로, 아이의 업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이 관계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헌신의 관계 속에서 있느냐 이것부터 먼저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행여나 엉뚱하게 많이 빠져나갔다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관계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복음 선거를 위하여서 흘러보낸 데 있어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냐, 너무 아쉽게 또 너무 아까워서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자신을 살펴볼 때 그게 반드시 이유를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를 에이 그래서 그렇겠느냐라고 하면서 미룬다면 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그런 저도 잘 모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정하신 그 위치대로 이끌림 받을 때 그게 은혜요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둘째로는 성찬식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8절, 우리가 그 23절, 27절까지 읽었지요. 첫째로는 이 성찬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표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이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속죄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을 얻게 하는 유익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속죄의 은혜, 부활의 소망. 그리고 나서는 구원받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교제, 교통의 표시입니다. 아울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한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은 연합, 한 형제 이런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예수님과 뭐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가 뭐 되기 위해서 십자가 돌아가셨어요? 하나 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한 몸 이룬 형제 자매처럼 하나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됐는데 우리가 아무리 잘못된 일을 하더라도 우리를 하나님이 지옥 보내겠어요? 나하고 누구하고 있어요? 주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됐단 말이에요. 주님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단 말이에요. 연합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옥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어요. 우리를 한짝 때리고 싶어도 때리지 못해요. 왜? 예수님이 까꿍 하면서 내 때리려고 하면 싹 나와보니까 아이고 이거 요놈 여기 있구나. 그래서 못 때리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십자가의 죽음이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이놈 하면 때리려고 했대요. 예수님 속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야하고 나하고 연합되려고 하나 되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 죽었잖아요. 아버지가 그렇게 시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도 꼼짝을 못해요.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에게 꼼짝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 어떤 유익도 우리에게 얼마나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성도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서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에 마귀에게, 그때 우리 제가 한번 예를 들어 잠깐 했지. 알기 뭐하라. 사단한테 우리가 그렇게 당당하게 알기 뭐가 알아. 우리 아버지 다 용서해 주셨는데 얼마나 떳떳합니까? 알기 뭐하라. 아, 옆으로 여러분들 알기 뭐하라. 옆으로는 일로 옆으로 가지 말고 또 우리 우를 한번 합시다. 알기 뭐하라.
알기 뭐하라.
그렇지. 당당하게 알기 뭐하라. 그러면 사탄도 꼬리를 쏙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성례식은요, 우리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라는 것을 실시하셨고 또 명하신 명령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 구세주야. 내가 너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 나는 네 구세주야. 너를 모든 죄로 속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서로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협력하는 우리 성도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 성찬식을 의미하는 것은 의미는 뭘 의미하느냐? 이것을 바로 예수님은 구세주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와 연합됐다라는 것, 이걸 바로 깨달아 참여해야 합니다. 세례는 죄 가운데 사는 옛사람, 옛습관이 죽고 죄사함 받은 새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순간순간 우리 주님의 모습으로 잘 지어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보시기 좋았더라, 이렇게 기쁘시게 지어져 자기를 힘써 또 사용하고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1년에 두 차례씩 이 성례식을 합니다. 성례식 할 때마다 이제 세례받을 일은 없지만, 그리고 우리가 세례라는 건 뭘 의미합니까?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징이 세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받지 못한 사람들 원해서 세례받도록 하며, 또 성찬식은 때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보니까 이거 딱 성찬식 받으려고 그러는데 내 마음에 끄리낀 뭐가 있어가지고 끄리낌 받아가지고 죄 용서 받기 위한 혹은 이 끄리낌 때문에 내가 성찬식에 참여하겠나? 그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언제는 뭐 성찬식에 참석할 떳떳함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거 말씀하지 마세요. 그거 생각하고 아이고 내가 이런 이런 잘못을 저질렀는데 성찬식 참석하겠나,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비록 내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성찬식에 참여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찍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 성찬식에 참여함으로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사람으로 더욱더 살아야 되겠구나. 믿음의 사람으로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주께로 가야 되겠구나. 이런 다짐 속에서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며 다짐 속에서 성찬에 꼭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성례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세례와 성찬에 대한 의미를 바로 알고 세례와 성찬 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는 복된 자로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좀 우리 자신은 본래 떳떳하지 못합니다. 거리낌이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며 성찬으로 통하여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이 정체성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잘 이끌림 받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55장 찬송합니다.